2026년 1월 9일 현 시점 핵심 암호화폐 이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이 지금 꽤 지루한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. 가격이 몇 주째 큰 방향 없이 오르내리기만 하고 있는데 너무 오랫동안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지다 보니까 인내심이 좀 떨어진 투자자들이 하나둘씩 먼저 시장을 떠나는 국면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비트코인은 11월 21일부터 약 8만 달러에서 9만 5천 달러 사이 대략 20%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이 기간이 곧 50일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2025년 작년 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. 당시에도 52일 동안 7만 6천 달러에서 8만 5천 달러 사이에 갇혀 있다가 그 이후에 강하게 위로 움직이면서 결국 10월에는 12만 6천 달러를 넘겼죠. on-chain 데이터에서도 비슷한 신호가 보이는데 choppiness라는 지표가 있습니다. 이게 가격이 얼마나 방향성 없이 흔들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지금 이 수치가 53 근처까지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. 과거를 보면은 이런 구간은 대체로 큰 변동이 나오기 직전에